이거 일단 이거 세우고 코 그냥 팍 때리면 끝나 그냥. 캥거루 새끼 그냥 와사 털고 밟으면 끝날 것 같은데? 얘 발 존나 얇잖아. 봐봐. 그 로우 킥 잡으면 바로 부러져요 이거. 아, 까오충이 아니라 진짜로. 펀치 존나 세다고? 아씨, 펀치 맞기 전에 와사 털면 되지. 그냥 코 때리면 끝나 그냥. 그냥 넘어진 상태에서 코 그냥 이 정권으로다가 이거 일단 이거 세우고 코 그냥 팍 때리면 끝나 그냥. 캥거루가 맥그리거도 족바른다고? 그거 붙어봤어요? 에, 그건 아닐걸? 캥거루 정도는 이기지 않나? 캥거루 그렇게 안 셀걸?
근데 왜 급식 땐 와사바리 못 걸고 개맞았냐?
뭐래. 고등학교 때는 한 번도 안 싸웠던 것 같고, 중학교 때는, 고등학교 때는 조금 편하게 생활했지. 왜냐면은 중학교 때 이런 좀 업적들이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비켜 다니더라고. 이게 연장선이야. 그 중학교, 고등학교 이게 이어지면서 이게 연장선이더라고. 자, 봐봐요.
근데 처먹고 얼바해서 아무것도 못하는 영상 못 봤냐?
뭘 메소를 뿌려! 아이씨, 장난하나 이씨. 여기 보면 보이지?
그런 분이 첵스 어릴 때 그림 떠주셨나요?
여기 이가 살짝 갈린 게 보일 거다. 여기가 깨졌었어 원래. 금이가 있어요 이렇게. 내가 이 정도면 상대는 어땠을까? 그때 생각나네.
뜨면 울면서 똥 싼데 그냥 누가 피해.
미안하다. 내가 그때 너무 <laughs> 흥분을 해가지고. 그때 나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요즘 헬퍼 보시는 분 계세요?
얌얌님 덕분에 방금
탁 맞았을 때 사방으로다가 피가 이렇게 쫙 묻잖아. 비현실적으로 보이는데 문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딱 맞았단 말이야.
그때 얼굴
그래서 입술이랑 이빨이랑 이게 팍 여기에 꽂히면서 이 상태에서 딱 깨졌다? 입술 안에 그 이빨 조각 막 박히고 진짜로 피가 진짜 존나 많이 났어 진짜. 지가 처맞은 썰을 의기양양하게 얘기하네? 그럼 뭐 때린 썰을 얘기할까요? 직원 얘기해? 어? 람강 얘기 한번 할까? 철기 한번 쓸래 또? 냠냠님 웹툰 추천 감사합니다. 렌탈걸즈 일생가 그리고 BJ 알렉스 재밌게 봤습니다. 다음 연도 웹툰 이거 보셨으면 비터스윗 한번 보세요. 비터스윗. 어젠가 오늘 또 업데이트 됐어요 최근에. 굉장히 꿀립니다. 대충 1화 정도 얘기를 해주자면은, 아니 그거 BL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아니에요. 그거 모녀. 아, 여기까지만 이야기할게요. 주인공이 인생 존망했다가 동아줄 하나 잡는데 그게 자기보다 나이가 열 몇 살이 많은 아줌마인데 그 아줌마가 참 곱게 늙었어. 나 예전에 막 키위 그거 봤을 때도 나 진짜 그 막 새엄마물 막 그런 거 있잖아.
이제 보는 최종 그녀는 김성희의 이상형을 모아놓은 곡이야.
친구 엄마. 나 진짜 싫어하거든? 존나 싫어하거든요 진짜. 개역겨워 그냥.
주인 그래요 선배님아.
그냥 다른 거 보다가 그거 딱 보잖아. 그럼 보자마자 바로 이렇게 돼요 진짜로. 근데 비터스 그거는 달라요. 아니 그리고 근데 그 비터스 그게 한 가지 좀 단점이 있는데 그림체가 여자애들 그림체가 너무 비슷해 다. 그래서 누가 누군지 이름 안 나오면은 이름표라도 붙여주면 좋겠어. 명찰 같은 거 달았으면 좋겠어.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다 똑같이 생겼어.
추천 하나 더 해드릴까?
어제 방송 못 봐서 다시.
이거는 약간 좀 근데 보다가 여러분들 답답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언제 그 답답한 게 끝나나 하면서 내가 보고 있는데 거절 못하는 여자라고. <laughs> 아니, 제목이 좀 자극적인데 여기 약간 좀 답답한 맛으로 좀 보고 있어요. 그래 이것 좀 아니다, 이것 좀 아니다 싶으시면은 첫사랑 모르모트 이것도 한번 보세요. 스토리 좀 신박해요. 여자 소굴로 들어가는데 종말의 하렘 느낌이에요.